예, 안녕하십니까. 창업사령관입니다. 어, 제가 이번에 이천이십삼 년도 예, 예비창업패키지 사업계획서 작성법에 대해서 어, 동영상 강의 시리즈를 어, 제작을 했었거든요. 그래서 관련해서 안, 안내해 드리려고 이 영상을 올렸습니다. 예, 이천이십삼 년도 예, 창업 패키지 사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예, 가장 최근 양식인 어, 작년 예비창업패키지 사업계획서 그 목차 양식대로 한번 어, 사업계획서 작성하는 법에 대해서 어, 설명을 드렸습니다. 어, 목차는 지금 이렇게 한 여섯 개의 목차로 구성을 했었고요. 예, 저의 그 티스토리 블로그 창업사령관의 비밀 노트에 제가 이천이십 년에 어, 삼 년 전에 예비창업 패키지 사업계획서 작성법 그리고 초창패 사업계획서 작성법에 대한 어, 그 해설 가, 해설 그 포스팅을 올렸었는데요. 아, 지금 한 삼 년이 됐습니다. 어, 지금 티스토리 블로그에 어, 누적 접속자 수는 한 삼십사만, 삼십사만 명을 좀 넘었었습니다. 그래서 많은 관심을 에, 보여주셔서 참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이번에 이제 새롭게, 어, 일종의 리뉴얼을 했습니다. 그동안 삼 년 동안, 어, 예, 창업 패키지 사업, 어, 어떤 준비 요령도 많은 부분에 업데이트가 됐을 겁니다. 노하우 업데이트라고 볼 수 있는데요. 그런 부분을 다 반영을 해서 이번에 새롭게, 어, 강의 영상 시리즈를, 어, 제작을 했습니다. 예, 그래서 정부 지원금을 받기 위한 포트폴리오 전략으로, 어, 대학 입시와의 비교해서 예비 창업자의 추천 포트폴리오를 작-, 어, 제시를 했습니다. 그래서 꼭 올해 예창패를 준비하신 분 외에도, 어, 내년이나 내후년에 예창패를 준비하시는 분들께도, 어, 추천 포트폴리오를 제시를 했으니, 어, 도움이 되실 거고요. 그리고 사업계획서 작성에 도움이 되는 정보 수집 요령과 그리고, 어, 서류 평가의 당락을 가르는 것들, 요 파트에서는 평가위원의 관점에서 평가위원들이 주, 주, 주로 탈락시키는 사유를 분석을 했고, 평가위원들이 주로 탈락시킬 때, 어, 평가 의견을 적을 때 주로 어떤 평가 의견을 적는지에 대해서, 어, 좀 심도 깊게 설명을 드렸습니다. 그리고 예비 창업 패키지 사업계획서 작성법이라 해서 예시 아이템에 대해서, 어, 사업계획서를 전체를, 어, 완성을 하는, 어, 그런, 음, 그런, 어, 강의로 진행을 했었습니다. 아, 그리고 이 특허 실현 가능성 파트의 아이템의 독창성, 우수성 이런 부분을 적어야 되는데요. 어, 그 어떤 우수성 그리고 차별성, 독창성을 예, 강화할 수 있는, 예, 근거 자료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, 예, 그리고, 어, 성장 전략으로 이 부분에 이제 비즈니스 모델을 적게 돼 있는데요. 특히, 어, 저는 이번 예시 사업 계획서에, 어, 오토 플랫폼 사업에 대한, 어, 특히, 어, 배달 플랫폼 관련된 어떤 혁신적인 아이템에 대해서 사업 모델을 도출하는 방법을 한번 소개를 드렸으니 어, 이 부분 어, 영상을 보시면은 어, 사업 비즈니스 모델 도출할 때 어, 좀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. 그리고 사업 선정을 위한 필승 카드로서 제가 필승 전략에 대해서 세밀하게 전, 어, 전략을 제시했거든요. 이 부분은 아주 지금 좀 이제 사업 예비 창업 패키지 공고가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아주 빨리 서둘러서 이 필승 전략을 한번 보시고 어, 빨리 발빠르게 움직이셔야 됩니다. 제가 봤을 때는 먼저 선점한 사람이 좀 유리한 구조로 이천이십삼 년 예, 예창패 초창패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필승 전략 이 부분 어, 먼저 선점하셔서 준비하시기 바랍니다. 예, 어, 크몽 사이트에 제가 그 링크를 어, 예, 이렇게 열다섯 개 영상으로 어, 필승 전략을 제시를 했었고요. 저 강의는 세 시간, 좀 세 시간 이 분, 강의 수가 열다섯 개로 구성되어 있거든요. 이 크몽 사이트 링크는 제 유튜브 영상 그 첫 번째 댓글에 어, 제가 링크를 올리겠습니다. 그러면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. 예, 이상 창업사령관이었습니다.